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1월 14일 금요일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하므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람을 후대함으로 아브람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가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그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아멘. 이제 창세기 12장으로부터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인간이 타락하고 그리고 또 가인과 아벨이 형제간의 살인이 있었고 그리고 또 가인의 후손들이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셋을 낳게 하셔서 새로운 아버지 하나님의 희망의 자손을 얻으려고 아담의 후손을 이었지만 그들 역시 죄악이 관영하고 그리고 사람의 딸들과 시집가고 장가가고 또 범죄가 관영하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노아의 시대에 여전히 범죄하는 그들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그래도 노아라는 희망을 붙잡고 계셨지만 노아 역시 술 취해 방탕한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그 후손들을 계속 이어갔지만 역시 사람은 그 생각과 계획이 늘 악함을 하나님께서 아셨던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택하시고 그에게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그에게 구원의 백성을 이루게 하십니다. 그가 바로 아브라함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복을 주고 민족을 주리니 약속을 하시면서요, 하나님께서 명하신 곳으로 가라고 하지요. 그것이 어딥니까? 바로 가나안입니다. 그러나 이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내려왔을 때 그곳은 기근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그리고 그 심한 정도가 아주 그냥 심히 기근이 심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모레 상수리나무에서 아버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그리고 하나님을 불렀지만요. 그러나 그는 그 기근 때문에 점점 남방으로 내려가고 결국은 이집트까지 내려갑니다. 애굽에 내려갔어요. 그가 애굽에 들어가기 전에 그 아내에게 뭐라고 부탁하죠? 여러분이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 아름다우니까 내 아내라고 하지 말고 오빠라고 하라고요. 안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죽이리라. 그런데 정말 바로의 궁까지 소문이 나서 바로에게 갑니다. 그런데 이 바로가 아브라함을 후대하죠. 왜 그렇습니까? 형님 그러면서요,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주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를 하란에서 불러내셔가지고 큰 먼 땅을 여행하게 하셔가지고 세겜까지 내려왔는데 거기는 오히려 복의 땅이 아니라 기근의 땅이었었죠. 분명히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곳은. 그 약속의 땅을 벗어나서 애굽까지 갔는데 애굽에서 정말 차마 사람으로서는, 그쵸, 우리가 도덕적으로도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아브라함에게 많은 물질을 얻게 된 거예요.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나귀와 낙타까지 얻은 거예요. 정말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출세한 겁니다. 바로의 자기 여동생이, 바로가 자기의 형님이 되는 거예요. <laughs> 자기가 바로의 형님이 되는 겁니다. 이거 참 어이가 없죠. 여러분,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걸어가는 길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의 물질의 길을 따라가는 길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질을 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택하시겠습니까? 너무도 쉽게 물질이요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면 곤란합니다. 그런데 정말 정말 우리가 솔직히 우리를 또 뒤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주님의 뜻을 따라간다고 하지만 우리가 더 많이 쫓아가고 더 많이 붙잡으려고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물질 아니었습니까? 명예 아니었습니까? 세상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어떤 일을 내리십니까? 16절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하였지만, 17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아이러니죠. 죄는 누가 졌는데, 잘못은 누가 했는데, 잘못은 아브라함이 졌습니다. 그런데 누가 재앙을 받았어요? 그것도 큰 재앙을 바로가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시려는 건지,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에게 얼마나 기회를 주시고 얼마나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회복하고 싶으신 일이 크시면 정말 아브라함에게 야, 너 실망이다, 너도 아니구나 라고 벌을 내리실 것 같은데, 오히려 그와 사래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어야 되고 민족의 아비가 되어야 되게 하고 민족의 어미가 되게 하기 위해서 오히려 아브라함을 벌하신 게 아니라 바로를 재앙을 내립니다. 그 바로가 기가 막히니까 그러잖아요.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게 데려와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하십니다. 어떻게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구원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민족을 이루게 하기 위하여서 아브라함을 보호하신 겁니다. 아브라함이 의로워서 그런 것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이 자리에 나왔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쫓아가고 무엇을 결정해야 하고 결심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결단하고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애굽의 풍요가 아니라 오늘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너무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의 말씀이지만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에 대해서 우리는 씨름할 것입니다. 마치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죽을 힘을 다해 씨름한 것처럼 하나님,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가겠습니다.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방법과 씨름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찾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이 그렇게 물질이 최고지, 세상의 방법이 먼저지, 세상의 출세가 먼저지라고 얘기할지 모르지만 죄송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면요, 아무 소용없는 것이에요. 아, 그래도 이 땅에 있을 때 내가 얻는 게 더 좋아요. 난 그때 가서 생각할래요. 가장 어리석은 자가 그런 자예요.
죽어보고 나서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이 얼마나 어리석고 가장 한심한 일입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 노아의 방주 때 설교했어요. 노아가 그렇게 120년 동안 방주를 지면서 사람들에게 조롱을 당하였고, 그리고 방주가 닫히기 일주일 전에 그렇게 말했지만 노아의 방주 안에 들어간 사람은 노아의 7가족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닥쳐봐야지 안다고요. 믿음의 성도들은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말씀을 통하여 알고 깨달아 나가며 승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니, 아브라함도 실수했는데. 아니요. 아브라함 때 성경책이 있었습니까? 아브라함 때 교회가 있었습니까? 아브라함 때 만나는 목사님이 있었습니까? 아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 한 가지만 붙잡고 나가는 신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교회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주신 귀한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길들이 너무너무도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아브라함처럼 똑같이 시행착오를 저지르고 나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가겠다고요? No. 착각하시면 안 돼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거룩하신 말씀 먼저 붙잡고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여 승리하여 나가는 우리가 이미 아버지 하나님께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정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살아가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우리가 생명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죠. 우리가 육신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 붙잡으며 승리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는 아내를 누이라고 말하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여전히 필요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과 타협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거룩하신 말씀 붙잡고 주님의 뜻 가운데 당당히 맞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축복의 주인공이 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는 그 걸음과 발걸음과 두 손에 힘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그 삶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만 걸어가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